자, 제가 지망자의 시험을 한 번 더 봤습니다. 이게 전에 요거 투구, 예, 제가 요거 부여를 했죠. 근데 투구 부여를 한 게 용암 타격이 추, 투사체 한 개 추가 발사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이게 정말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부여를 해보려고 지금 한 번 더 깼습니다. 세 번째, 어, 저 시험인데 요걸 깨면은 이제 부여를 할 수 있죠. 신성한 샘에서 장갑, 장화, 투구. 자, 과연 요번에는 뭐가 나올지. 그렇지, 교체해야지. 마음에 안 드는데. 자, 교체했습니다. 짠! 사슬 갈고리가 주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 야, 이것도 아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 날 때마다 요거 투구에 박, 박는 거 있죠? 여기 투구에 바르는 거, 요거를 계속 한 번씩 해봐야겠습니다. 자, 방금 제가 요거 이자로의 금고, 자, 이자로의 보물을 하나 열었는데 요걸 하나 먹었어요. 카옴의 근본 거신갑반을 먹었는데 이 홈이 없어요. 홈이 없고 미련애기 면역에 생명력 최대치 이백, 동작 속도가 기본 수치 밑으로 내려가지 않음, 변화 없는 자세. 동작 속도가 기본 수치 밑으로 내려간다는 게 무슨 뜻이지? 깨볼까? 어이구, 왜 이리 느려? 아, 이속이 안 붙어서구나. 동작 속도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네. 똑같죠? 근데 이게 <laughs> 제가 거래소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되게 비싸요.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네. 카오스 오브 한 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요. 카오스 오브 백오십 개고 어떤 사람은 뭐 일 엑잘 정도에 팔고 있습니다. 백오십 개, 카오스 오브 백오십 개 아니면은 뭐 일 엑잘 정도 팔고 있어요. 이게 생명력 최대치가 고정이 아니고 랜덤인데 생명력 최대치 랜덤 중에서 max가 이백입니다. 근데 이백이 떴어요. 그래서 비싼 것 같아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생명력 최대치가 뭐 백이십 이렇게 되면은 뭐 삼 카오스, 사 카오스 이 정도밖에 하질 않습니다, 가격이. 근데 이백 max가 떴기 때문에 백오십 카오스씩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운이 좋게 하나 먹었네요. 그래도. 야, 이거 대박인데. 근데 이게 동작 속도가 기본 수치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다는 게 뜻을, 뜻이 정확하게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그걸 팔까? 좀 싸게 그냥 팔아버릴까? 아니면은 뭐 나중에 다른 캐릭터 키워서, 어, 사용을 할까? 지금 조금 고민이 됩니다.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홈이 없으니까, 홈이 없으니까 의미가 있겠나 싶기도 하고.
짠! 양손 근접 무기 시, 오, 대박! 공격 속도에 피해까지. 이야, 요거, 요거 괜찮네. 요거 한번 끼워줍시다. 요거는 제가 지금 여기 이상한 거 끼고 있죠? 공격 피해 팔 퍼센트에 타격 범위 일. 요걸 빼고, 자, 데미지 비교하고요. 칠만 천. 요거 빼면은 칠만 되죠. 요걸 지하 끼우면은 사천이 올랐네. 이야, 대박인데. 자, 요걸 끼웠고요. 야, 요, 오늘 조금 뭔가 들어오는데요, 느낌이. 요것도 한번 나중에 검색을 해가지고, 변함없는 자세, 이건 도대체 무슨 뜻이야? 잠깐만, 이거 끼면 뭐 나오나? 변함없는 자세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안 보여요. 변함없는 자세가 뭔지도 모르겠고. 자, 일단은 뭐 이렇게 하나 득을 했으니까 기분 좋게 또 플레이를 했네요. 근데 요거, 요게, 요게 또 사슬 갈고리가 나와가지고 하, 조금 애매하긴 한데 나중에 한번 또 돌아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또 다음에 돌 때까지 계속 돌아보겠습니다. 이거 두 번 주면 좋겠다. 한번 찾아보니까 요거 카옴의 근본이 동작 속도가 기본 수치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다는 뜻이, 어, 빙결이나 이제 냉기 피해 입었거나 기절했을 때 효과, 그러니까 저한테 자신 캐릭터한테 들어오는 효과 있죠? 빙결되는 효과, 냉각되는 효과, 이런 거는 그대로 들어오는데 이동 속도가 느려지지 않는다 그래요. 자, 냉기 피해를 받으면은 순간적으로 이동 속도가 느려지죠. 빙결도 마찬가지고 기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런 게 다 먹히지 않는다. 이동 속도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아주 강력한 보스 같은 거 잡을 때나 아니면은 뭐 까다로운 뭐 빙결하는 이제 그런 적들 만났을 때 요걸 끼고 싸우면은 빙결이 되더라도 이동 속도가 줄지 않기 때문에 수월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변함없는 자세가 뭐냐면, 자, 그리고 변함없는 자세가 뭐냐면은 뭐지? 여기 스킬이 변함없는 자세라는 스킬이 있대요. 자, 변함 여기 있죠? 변함없는 자세. 요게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기절은 면역이 되는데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가 없다. 요게 뭐 약간 장단점이 갈리긴 갈립니다. 회피 캐릭터가 아니면은 뭐 나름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기절이 면역이 되니까. 근데 예를 들어 궁수나 뭐 암살자 같은 회피 능력이 뛰어나는, 뛰어난 그런 캐릭터들은 상당히 어, 좀 안 좋겠죠. 완전 디버프입니다. 버프가 확 깎이는 거예요. 회피를 할 수 없다는 거는 적의 공격을 무조건 맞는다는 소리예요. 피할 수가 없으니까. 자, 그겁니다. 지망자의 또 이거 시험을 보려고, 그래서 또 요거 있죠? 요거를 바꾸려고 또 한 번 돌고 있거든요. 근데 운 좋게 요거 하나 먹었네요. 육 소켓 육 링크 요거 먹었는데 옵션이 그다지 뭐 좋아 보이진 않는데 괜찮은 건가? 도끼예요. 한 손인가? 양손이네. 그리고 심야의 희생, 심야의 희생 이렇게 먹었네. 자, 그러면은 제가 한 번 더 그 누구냐, 이자르, 이자로, 이자로, 이자로를 잡고 요거를 부여할 때 바로 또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자로의 지망자의 시험 세 번째입니다. 자, 과연 요거를 잡고 과연 투구에 딱 바르면 뭐가 뜰지 궁금한데, 자, 제발 좀 떴으면 좋겠다. 우와, 또 죽을 뻔했네. 잡목들 잡아주고 보물열쇠 두 개 딱딱 먹고. 자, 과연 열어주고 두 개. 자, 축제용 가면
I believe in traveling light.
이건 있었던 것 같은데, 축제용 가면은. 어, 이건 팔고 싶은데 잡템 버립시다. 어? 왜 안 버려질까요? 버그인가? 어, 안 버려지네? 진짜 안 버려지네? 헐, 이게 뭐죠? 보관함에 넣어야겠네. 자, 여기다가 대충 두 개 정도 넣어주고, 오케이. 자, 한번 풀어봅시다. 자, 힘지능 화염제 별로. 자, 카오스는 붙었지만 별로. 자, 힘지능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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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네요. 요거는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 음흉한 시선, 민첩 이십오, 플레이어 주변 동료들이 주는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좋은 건가? 모르겠네. 자, 과연 짠, 짠, 짠. 황폐 이동 방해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 증가. 자, 요번에도 실패했죠? 제가 볼 때는 이거 한 열 번 이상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제일 좋은 게 제 회오리바람, 회오리바람에 공격 피해나 공격 속도가 붙으면은 진짜 최상입니다. 이거 붙으면은 정말 비싸요. 이제 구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확 올라갑니다. 사려고 했지만 액자리 한 스무 개 정도 이상 필요하더라고요. 스무 개 정도. 제일 싼 게 아마 스무 개에서 서른 개, 보통 한 오십 개 정도 합니다. 여기 이제 회오리 바람 옵션이 붙으면요. 황폐이동 뭐지? 뭐 어쨌든 딱히 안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또 시간 내가지고 한번 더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또 세 번째 이자로 또 만나봤습니다. 아, 제발 이번엔 투구에 좀 떴으면 좋겠다. 지금 네 번째인데? 네 번째 맞죠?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네 번째 맞는 것 같아요. 자, 과연. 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 잡았네. 간단, 간단. 건틀렛은 한 번씩 먹어주면 좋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바로 빠르게 질러보죠 뭐. 자, 투구를 딱 enchant, enchant, enchant. 방패 돌진 피해 이십오 퍼센트. 야, 그래, 쉽게 나올 리가 없지. 그나마 카오스 오브 세 개. Thank you, thank you. 어? 여기 다시 다시 Alt를 눌러주면 위치가 바뀌어요. 자, 아, 네 번째인데 회오리 바람 근처에도 못 왔네요. 뭐 비슷한 거라도 뭐 이중 타격이라도 주지. 아니면 도약 강타나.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한번 도전해보고 다음에 또 시간 날 때 또 한번 와서 노가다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